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단자를 위한 묘수풀이 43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신기한 모양인데요. 이 문제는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고요. 어떻게 보면 힘들어 보입니다. 딱 이 모양을 보면은 아, 이게 딱 느낌이 오십니까? 이게 후절수 문제 같죠. 일단 느낌은 후절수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흑이 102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흑이 둘 수 있는 곳은 몇 군데 없는데요. 거의 첫 수는 뻔하죠. 일단 그냥 잡으려고 하면은 요거 백이 단수 쳐서 요렇게 한 점을 따내니까 이거는 안 되고요. 또 이렇게 흑이 이으면은 백이 젖혀가지고 막으면 이렇게 밀고 들어가니까요. 또 흑돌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일단 첫 수는 뻔합니다. 단수 치고 백이 딱 있는 데까지 진행을 해야죠. 근데 이 다음부터 이제 의외로 만만치 않은데요. 어떻게 둬도 못 사는 것 같아요. 일단 시간이 좀 지나서 보면은 처음에는 어떻게 둬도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지나서 문제를 자세하게 보게 되면은 어떻게 둬도 못 살 것 같습니다. 뭐냐면 이제 흑이 102점을 단수 쳐야 하는데 일단 두 점을 잡기 위해서는요. 그러면 100 요렇게 젖힙니다. 그러면 막으면 이제 먹여쳐 가지고요. 이게 양환격이 되죠. 따내면 또 따내니까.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제 빈삼각으로 두면은 백이 있고요. 따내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그냥 두 점을 잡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흑은 이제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 넉점을 이용해서 후절수를 은근슬쩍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니니까 그럼 궁도를 최대한 넓혀볼까? 이렇게 하죠. 단수 치면은 이렇게 이제 패를 하고요. 어차피 지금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끊어가지고 백 석점이 잡힙니다. 야, 그래서 이게 이제 회심의 묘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백에게도 아주 멋진 반격의 수단이 있죠. 뭐냐, 그냥 가운데 이렇게 이제 호구를 들여다보는 수인데요. 야, 이거 당하면은 정말 괴롭습니다. 그쵸? 이으면은 틀어 막히니까 이게 양자충이 되는데 여기까지 딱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이 흑 죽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쵸? 그래서 거의 반쯤 포기 상태가 되는데요. 또 이렇게 한 집을 내는 거는 당연히 여기 젖혀가지고요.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때는 정말 기사회생의 묘수가 있어요. 기사회생의 묘수. 이게 딱 한 수만 잘 두면 됩니다. 뭐냐?
진짜 궁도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둘 데가 별로 없잖아. 설마 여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정답 같지 않으니까 말도 안 되는 모양이죠. 이거는 우형 중에 진짜 우형인데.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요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이 단수 쳐서 패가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은요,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백 석점을 끊어서 이건 후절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백이 붙이면은 흑이 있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따내고 따낼 때 끊어서 마찬가지로 후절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정답이 바로 그냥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건데요. 백도 이제 최선의 수법은 그냥 단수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패를 하게 하는 겁니다. 백이 여기서 이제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흑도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따낼 때 끊어가지고 이 석점이 이제 후절수로 잡히게 되는 거죠. 이래가지고 정말 이 문제는 기가 막힌 묘수풀이인데요. 여러분들 맞추신 분 계십니까? 야, 정말 멋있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흑이 이 백돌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어떻게 하면 백을 공격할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백의 문제는 여기에 돌이 하나 있는 게 이게 지금 만만치 않아요. 자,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흑이 젖히고요. 백이 끊습니다. 뭐 단수치고요. 이거는 거의 외길 수순이죠. 그리고 이제 틀어 막아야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백이 흑 석점을 잡으면은 밀고 들어가서 이거는 깔끔하게 잡힙니다. 근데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두느냐? 이거를 그냥 슬쩍 막는데요. 요렇게 흑이 막으면요. 따내고 뒤에서 단수 칠 때 넉점을 단수 쳐가지고요. 이거는 어떻게 된다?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서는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뭐 이거 두는 건 그냥 막히고요. 또 뭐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이쪽으로 막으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단수 쳐가지고요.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수가 있느냐 이거죠. 어떤 수가 있느냐? 바로 이곳을 그냥 젖히고요. 요렇게 둡니다. 그때 이때 치중을 하고요. 이 치중하는 수순이 중요하고 백이 이을 때 이 다음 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다섯 번째 수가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어떻게 두느냐? 흑이 가만히 여기를 이어버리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자충의 묘수예요. 백이 이렇게 해서 이제 두면은 두 집을 내고 산 것 같지만 가만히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백이 둘 수가 없죠. 그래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연결하면은 이 백돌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백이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 먹여쳐 가지고요. 집이 안 나고 또 단수 쳐도 흑이 끝까지 잡으러 가면은 요 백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문제는 이제 핵심 포인트가 이 뭐 첫 번째 수와 세 번째 수도 중요하지만 요 가만히 있는 이 다섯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야, 이 문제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음 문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이제 요 백돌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입니다. 가령 이제 흑돌이 이런 데 하나 있다고 보고 백을 잡으라고 해도 이게 쉬워 보이지만 그냥 잡는 건 쉽지가 않아요. 일단 뭐 흑이 그냥 젖혀 있는 거는요. 이렇게 밀고 빠질 때 백이 꼬부려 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된다? 그냥 살아버리게 됩니다. 백이. 그래서 일단 흑은 여기를 단수 쳐야 되는데요. 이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그냥 젖히면은 이렇게 맞고요. 이으면은 또 살며시 백이 젖힙니다. 그 다음 여기 두면은 아래로 빠져서 집을 만들고요. 젖히면 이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비긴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두느냐. 참 이게 쉽지가 않은 이런 문제인데요. 여기서 이제 힘으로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수를 줄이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 찝을 때 이제 젖히고요. 찝는 수는 사실은 백이 여기를 이제 도주기를 기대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젖혀가지고 막을 때 있고요. 단수 치면 이제 젖혀가지고 요 흑돌 석점을 백이 잡기는 했지만 백이 이제 한 집밖에 없으니까 싹 잡히게 된 거죠. 그래서 백은 이걸 젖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요렇게 크게 단수 치고요. 젖힙니다. 또는 뭐 요렇게 둘 수도 있는데요. 단수 치고 이을 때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가면은 백이 이제 흑 석점을 잡고 끊어가지고 이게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흑의 실패죠. 일단 흑은 백을 잡아야 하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이 문제를 푸는 게 뭐 이렇게 두고 이런 거 이제 둔다 이건데, 계속 이 문제를 푼다고 하더라도 이 패라는 미로에서 이 문제는 이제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수순인데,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테크닉이 있습니다. 진짜 멋진 테크닉이 있어요. 일단 먼저 이렇게 찝고요. 백이 젖히면은 흑이 이렇게 또 젖힙니다. 그리고 이거 둘 때 여기를 이을 때 한 수가 진짜 중요한데요. 그 수는 바로 일선으로 이렇게 빠지는 수입니다. 요걸 이제 이렇게 흑이 이으면요, 밀고 들어가서 잡히고 또 막으면은 뒤에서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요, 백 넉점이 잡힌다 이거죠. 그래서 백은 이런 걸 이제 끊어야 되는데, 요때 그냥 흑이 이렇게 잡아버립니다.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요 뒤에 있는 백 넉점이 촉촉수로 잡히게 되는 거죠. 여기 맨 마지막에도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흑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단수 치고 요거를 두면은요, 백 한 점을 잡으면 따내가지고 찌를 때 이렇게 되니까 이 백이 어떻게 된다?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 이제 핵심은 일단 첫 번째 수는 너무 당연하고요. 뭐 이렇게 젖히는 것도 여기까지는 쉬워요. 근데 이 다음에 일단 찝는 수를 생각을 해야 되고요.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빠지는 수가 정말 중요한 묘수다. 아까는 뭐 다섯 번째 수가 묘수였지만 이번에는 일곱 번째 수가 진짜 묘수입니다. 그래서 이 사활에서는 항상 일선으로 이 빠지는, 사활과 수상전에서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묘수인 경우가 많은데요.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하시고 이거를 이렇게 바둑판 위에 놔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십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묘수풀이 44번째 시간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